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 충북 메이커스의 창간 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충북 메이커스가 직필 정론의 의미를 갖고 우리 충북 도민들에게 알거리와 또 당연히 누려야 될 우리 보도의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수미 대표님을 비롯한 가족들 어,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더욱 충북 메이커스의 큰 발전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유튜브 충북메이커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남자 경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충북메이커스TV 뉴스 읽어주는 남자에선 내년 삼 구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매우 중요한 선거죠. 청주 상당선거구 국회의원 재선거를 백십여일 앞두고 후보 찾기에 어려움을 겪는 군소정당들에 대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충북도당위원장들에게 듣는다 해서 어, 정의당과 국민의당, 민생당, 진보당은 각기 후보를 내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당만이 아, 안철수 대표의 대선 출마와 맞물려 런닝메이트임을 자임하는 김현문 청주 상당지역위원장 겸 충북도당위원장이 중앙당 공천위의 선택을 받으면 출마할 수도 있다며 준비 중임을 전할 뿐 나머지 군소정당들은 이렇다 할 후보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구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면서 여야 거대 정당들은 이름조차 낯선 후보들조차 예비 등록을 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정의당에서 출마를 준비 중으로 알려졌던 신장식 변호사는 충북 메이커스와의 문자 인터뷰에서 준비하고 있지 않다고 이렇게 일축을 했습니다. 아, 옆에 보시면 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 자료화면이 좀 나가고 있는데요. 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신 변호사가 아, 그동안 티비에스 신장개업 어, 진행자 등으로 친더불어민주당과 친정부 행보를 보여오면서 어, 정의당 후보로 귀책 사유가 있는 민주당과의 후보 단일화 카드가 아니냐는 조심스러운 관측도 나왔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진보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북도당에서 출마를 공고해오던 젊은 후보는 여러가지 사정상 출마가 어렵다는 답변을 해왔습니다. 이로써 청주 상당선거구의 내년 삼 구 국회의원 재선거는 민주당과 국민의힘, 국민의당 후보들의 삼 파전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아, 지금까지 뉴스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